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감성이 너무 풍부하고 진짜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는 지프의 레니게이드 2.0 디젤 리미티드 AWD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6년식 10만 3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소형 SUV답게 뭔가가 되게 매력적이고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네, 그릴이 조금 위쪽에 있어서 좀 답답함은 없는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와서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엄청나게 둥글둥글 시원하게 생긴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뭔가가 이렇게 측면부에 봤을 때는 뭔가 깜찍하고 뭔가 아담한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요, 네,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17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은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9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이렇게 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이렇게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뭔가가 네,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이렇게 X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라서 더 뭔가 깜찍하고 귀여움이 돋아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시면 뭔가 되게 아담해요. 아담하고 뒤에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트 하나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네, 아래쪽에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되게 깊고 뭔가가 딱 차박하기 좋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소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좀 안에 보시면 쏙 들어가고 싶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디퓨저 또한 네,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네, 아까 말씀했듯이 네, 되게 깜찍함을 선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라인, 네, 관리 상태 완전 100점 만점에 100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2열 공간 보시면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차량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바닥 공간 이렇게, 네, 바닥 공간도 매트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네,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네, 시동 소리가 너무 훌륭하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여기 보시면 10만 3,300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터치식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네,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 이렇게 다셨어요, 후방 카메라를. 네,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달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2단으로 여기 핸들 열선, 여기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여기 비상 깜빡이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에어컨 풍량 높여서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사륜 구동으로 이렇게 네, 사륜 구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저속주행 버튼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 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다 되어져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시원하게 열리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부드럽게 열리고요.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이렇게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 경유 차량이라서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되게 감성적이고 뭔가 도심형 SUV 이렇게 차량 찍어봤는데 외관이나 안쪽 공간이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